자, 루친스키 선수는 스물세 경기 이 점 구공 육 점, 아, 육 승 팔 패를 또 기록을 하고 있고요. 자, 정수빈 선수가 지난 한 주 전체 육 안타 또 좋은 역할을 해줬고요. 자, 지금은 기습적 번트를 냈습니다만은 루친스키 선수가 바로 처리를 해냈습니다. 일 구 잡아당긴 타구 일 루수 바운드가 건드렸지만 직접 잡았고 놓쳤지만 다시 침착하게 처리를 해내고 있는 이원재입니다. 지난주 이십 타수 칠 안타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이었고요. 내야 쪽에서 처리가 됩니다. 쉽고요. 높은 볼 대처합니다. 높게 뜬 공 일 루수 이 루수 함께 손을 들었죠. 일 루수가 직접 처리를 해냅니다. 이원 삼 구 잡아당깁니다. 유격수 백핸드 잡습니다. 이 루 늦었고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몸쪽으로 가죠. 땅볼입니다. 이 루수 박민우 선수가 잡아서 잘 처리. 네. 삼 구 잡아당기죠. 일, 이 루간 이번에도 이 루수 박민우 잡아서 일 루 잘 처리해냅니다. 투아웃. 사 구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 가볍게 처리.
이상계죠 선수들은.
육 구 높게 뜹니다. 이번에도 내야 쪽에서 일 루수가 처리를 해냅니다. 쓰리 아웃입니다.
활용을 해주고 있고요.
네, 초구입니다. 높게 뜬 공 이 루수 박민우가 손을 들었습니다. 자, 마지막 우익수가 잡아냅니다.
그렇죠.
타석의 신성현 초구, 이번에도 초구 내야 쪽에서 이번엔 박민우 선수가 직접 잡아냅니다. 오늘 엔씨 루친스키 만나서 쉽지 않습니다. 일 루수가 잡아서 직접 베이스 밟아 처리. 오 구 스윙 아웃! 쓰리 아웃입니다. 두산의 육 회 초 점수 얻지 못하고 이닝 마무리됩니다. 이 대 영 앞서는 엔씨 다이노스 육 회 말로 이어집니다. 창원입니다. 땅볼입니다. 일 루수가 잡았고 투수 커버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칠 구 이번에도 이 루수 잡아서 처리. 변화구 대처합니다. 그러나 이번에도 이 루수 투아웃.
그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.
몸쪽으로 이번에도 이 루수 백핸드 잡았고 일 루 아웃카운트 세 개를 모두 박민우 선수가 처리해냅니다. 쓰리 아웃입니다. 그저 그냥 놀랍다는 말씀 외에는 말이죠.
최고로 많이 던진 게 사 회에 열세 개예요. <laughs>
예. 팔 구 변화구 대처합니다. 중견수 오른쪽으로 살짝 이동해서 잡아냅니다. 우익수로 이동해서 처리. 처음으로 일주일에 두 번 던져봤잖아요.
그렇죠.
근데 내용이 좋지 않았단 말이죠. 오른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. 우익수 따라갑니다. 라인 쪽 이동해서 처리를 해냅니다. 투아웃. 볼투. 삼 구 스윙.
음, 당하고 말았네요.
사 구 스윙. 오 구 스윙. 경기 끝 삼 대 이. 결국은 엔씨 다이노스가 승리를 만들어냈고요. 야, 결국 오늘 루친스키 선수가 홈런 두 방으로 이 실점하긴 했지만 완투승으로 시즌 자신의 칠 승째를 기록합니다.
무엇보다도 투구수를 조정을 잘했다는 점. 아, KBO 리그 첫 완투승을 기록을 했습니다.
예.